네, 안녕하세요. 재영군입니다. 이번 영상은 3일 전에 출시했죠. 모바일로도 원래 다른 플랫폼에서도 미리 나오고 3일 전에 국내 모바일 버전으로 출시된 유희왕 마스터 듀얼 리세마라 하는 방법에 대해서 소개해 드리겠습니다. 자, 일단 뭐 튜토리얼하고 데이터 다 받은 다음에 들어오면 지금 현재 여러분이 보고 계시는 화면 상태로 나와요. 그때 위에 이제 3 써있는 표시 들어가 있는 부분 들어가셔서 보상을 한꺼번에 받게 하시잖아요. 그러면 자, 이렇게 gem을 받을 수 있습니다. 그럼 2520 이렇게 나오는데요. 여기서 왼쪽 밑에 보시면 샵 있어요. 샵 들어가셔갖고 카드를 뽑으면 되는데, 요거는 이제 사람마다 좀 차이가 있거든요. 근데 처음에 이제 지금 현재 뭐 일본 공략을 보면, 자, 특설에 세트 상품이 있어요. 특설 세트 상품 들어가셔갖고 라이트닝 스톰을 먼저 얻으세요. 자, 요거는 일단 가성비가 좋고 UR 등급에서 범용성이 좀 높은 그런 카드들이 많기 때문에 처음에 리세마라 하실 때 라이트닝 스톰에서 좀 좋은 카드를 얻고서 다른 이제 뽑기를 하라고 추천하는 경우들이 많더라고요. 자, 일단 라이트닝 스톰 한번 보겠습니다. 스킵. 아, UR이 하나밖에 안 나왔네요. 많이 나올 때는 3개 이상 나올 때가 있어요. 라이트닝 스톰. 자, 그 다음 어차피 이번 영상은 리세마라는 방법이니까요. 그 다음 초기 이제 추천, 그 다음에 팩 이제 소개해 드리는 건데, 현재 이제 뭐 리세마라에서는 지금 팩이 여러 가지가 있는데, 그 중에서 일반 팩에 리바이벌 오브 레전드즈, 자, 요거를 추천하는 경우가 많더라고요. 왜냐면 처음에 여러분이 튜토리얼 할 때 초기 덱 3개 중에 하나 선정하잖아요. 그때 이제 초기 덱을 강화해 줄 수 있는 카드들이 좀 보완해, 그러니까 지원해 줄 수 있는 카드가 많은 게 리바이벌 오브 레전드즈거든요. 그래서 뭐 잘하시는 분들은 상관없겠지만, 뭐 초보라든지 복귀하신 분들, 그 다음에 이번에 이제 뭐 입문하신 분들은 리바이벌 오브 레전드즈로 17번 소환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이것도 한번 쭉 볼게요, 그냥. 오유. 자, 요렇게 일단 뽑습니다. 그래서 17번 이제 다 뽑았다고 많이 쳤는데 좋은 게 안 나왔어요. 여러분, <laughs> 사실 이거 게임 처음 하시는 분들은 좋은 게 뭔지 잘 모르잖아요. 나중에 이제 뭐 그런 거는 이제 뭐 공략이라는 영상을 제가 따로 올릴 텐데, 하시고선 이제 좀 좋은 카드가 많이 안 나왔다 싶으면 이제 리세마라를 하시면 돼요. 리세마라는 어렵지 않습니다. 이거 그냥 이렇게 메인 화면으로 나가신 다음에 구글 플레이 들어가세요. 그 다음에 유희왕 듀얼 마스터 듀얼 제거하고 다시 설치하시면 돼요. 이거는 뭐 데이터 삭제가 안 되기 때문에 데이터 삭제하고 들어가도 연결이 되기 때문에 게임을 지웠다가 다시 하는 수밖에 없습니다. 근데 이제 이게 플랫폼이 모바일 뿐만 아니라 뭐 닌텐도 스위치, 플레이스테이션 같은 이제 다른 플랫폼에서도 나왔어요. 스팀까지 이렇게 해서 여러 가지 플랫폼으로 나왔는데, 리세마라 하실 때 제 개인적인 생각은 모바일로 리세마라를 하시고 코나미 아이디로 계정 연동을 하신 다음에 여러분이 주력으로 하시는 뭐 닌텐도나 플스 그 다음에 스팀에 연동을 시키는 방법이 제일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. 자, 데이터를 지운 다음에 다시 들어가면 처음 하는 화면이 나와요. 근데 리세마라에 시간이 좀 많이 들어가는데 사실 리세마라 과정 자체는 그렇게 시간이 많이 걸리지 않거든요. 스킵하면 되니까. 자, 저 같은 경우는 없다로 해볼게요. 근데 데이터 받는데 이제 시간이 좀 많이 걸리더라고요. 그래서 이 데이터를 받아야 되기 때문에 리세마라 하시는 분들은 가급적 와이파이로 하셔갖고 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자, 튜토리얼이 처음에 나오죠. 자, practice 나오는데 이거는 그냥 처음 하시는 분들은 그냥 플레이 하시고요. 두 번째부터는 스킵 하시면 돼요. 그래도 보상 다 얻을 수 있습니다. 자, structure deck에서 첫 시작 덱 나오죠. 이따가 데이터 다 받고 나서 시작 덱 중에 하나를 선택할 수 있어요. 자, 세 개 중에 하나를 고르는 건데 이게 장단점이 있어요. 완전 초보자들은 Link Generation을 고르라는 분들도 있어요. 이건 왜냐면 그 소환 말고 이 마법 같은 걸 사용해 갖고 적을 상대할 수 있기 때문에 초심자들은 Link Generation 뽑으라는 분들도 있는데, 개인적으로는 Power of the Dragon을 추천하는 공략 사이트가 훨씬 많습니다. 왜냐면 지금 뭐 현재 팟에서는 좀 좋은 성능을 낼 수 있는 푸른용의 백룡, 이 푸른용 덱을 완성할 수 있는 카드들이 있는 Power of the Dragon을 추천하는 경우들이 많더라고요. 그리고 뭐 참고로 이 structure deck 같은 경우에는 나중에 미션 진행을 통해서 다른 덱들도 다 얻을 수 있어요. 그러니까 뭐 크게 중요하진 않은데 개인적으로는 Power of the Dragon을 추천합니다. 자, 결정해 볼게요.
자, 이게 리세마라를 했기 때문에 제형 2, 3, 4 이렇게 <laughs> 하고 있거든요. 자, 2기가 정도의 데이터를 다운로드해요. 여기서 시간이 좀 많이 걸려요. 그러니까 요걸 데이터를 다운로드하면 여러분 처음 제 영상 보셨을 때 화면으로 나와요. 그러니까 거기서 제가 아까 말씀드린 뽑기까지 하시고 만약에 이상하다 싶으면 게임 지운 다음에 다시 설치하시고 방금 제가 했던 과정들을 반복하시면 돼요. 자, 어렵지 않죠? 혹시 더 궁금하신 사항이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시고요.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